가성비 헤드셋 3종 비교 QCY H4, 스카이 핏 ANC, JM-8000T를 소개합니다. 각 헤드셋의 장단점을 확인하세요. 당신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 경험을 원한다면 QCY H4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을 만나보세요. 71% 놀라운 할인으로 52,900원에 득템하세요. 베이지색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챙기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음질, 샤인실버 스카이 핏 ANC 헤드셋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경험하고 멀티포인트 연결로 편리함까지 누리세요. 지금 바로 29,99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JM-8000T 제일이노텔 경호형 이어마이크 캔우드 2PIN E 타입으로 호환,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세요. 국산 제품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3% 할인 혜택으로 7,600원에 득템하세요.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 2위입니다. 우먼스9999 캔디 스트랩으로 애플워치를 더욱 특별하게 54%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분의 38, 41mm 화이트 색상. 지금 바로 스마트하게. 1위입니다. 아이리버 LightFit WGH3 헤드셋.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초경량 설계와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상 7.1 채널, C타입 수신기로 편리함까지. 지금 14%